To를 쓰는 수여 동사와 for를 쓰는 수여 동사의 핵심 차이. 헷갈리는 수여 동사, 이렇게 구별하면 됩니다.
I gave her a gift. I made her a gift.
두 문장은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 전혀 다른 구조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영어의 수여 동사에 사용되는 전치사에는 to와 for가 있는데 이 두 전치사의 선택 기준은 바로 가공해서 전달했느냐, 그냥 전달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그 차이를 명확하게 구별할 수 있도록 정리해 드릴게요. To를 쓰는 수여동사. 기존에 있던 것을 가공 없이 단순히 누군가에게 전달하는 수여동사로 전치사 to는 방향성, 이동, 전달의 뜻이 있으며 가공 없이 그냥 넘겨주는 의미가 있지요.
I gave a letter to her.
내가 준 것은 가지고 있던 편지였고 그 준 대상은 그녀였지요.
He sent an email to his teacher.
그가 보낸 것은 가지고 있던 이메일이었고 대상은 그의 선생님이었지요.
She showed the painting to me.
그녀가 보여준 것은 가지고 있던 그 그림이었고 대상은 나였지요.
I taught English to the students.
내가 가르친 것은 영어였고 대상은 그 학생들이었지요.
They offered a job to him.
그들이 제안한 것은 기존 직업이었고 대상은 그였지요. For를 쓰는 수여동사. 누군가를 위해 새롭게 무언가를 가공해서 제공하는 뜻으로 전치사 for는 목적, 수혜의 의미로 가공 즉 만들어서 주는 것이지요.
I made a sandwich for her.
내가 만들어준 것은 샌드위치였고 대상은 그녀였지요.
He cooked dinner for his parents.
그가 요리해준 것은 저녁 식사였고 그 대상은 그의 부모님이었지요.
She bought a gift for me.
그녀가 사준 것은 선물이었고 대상은 나였지요.
They built a house for their grandparents.
그들이 지어준 것은 집이었고 대상은 그들의 조부모님이었지요.
I got a ticket for my friend.
내가 구해준 것은 입장권이었고 그 대상은 내 친구였지요. 삼형식, 사형식 비교. 이러한 수여동사들은 사형식 문장에 주로 쓰이지만 삼형식 문장으로 전환하면 간접 목적어 앞에 전치사 to나 for를 추가하지요.
I gave her a letter. I gave a letter to her. I made her a sandwich. I made a sandwich for her. She sent me a postcard. She sent a postcard to me. He cooked me dinner. He cooked dinner for me. Make.
만들어서 주다,
Cook.
요리해서 주다, 구입해서 주다, 지어서 주다, 구해서 주다, 만들어서 주다,
Buy. Build. Get. Make. Cook.
요리해서 주다, 구입해서 주다, 지어서 주다, 구해서 주다.
Buy. Build. Get.